한밤중에 퇴근하는 길에 주말에 아이들 물 주지 못해서 내일 모레 목요일까지 비 온다고 하고 물이나 흠뻑 주자 싶어서 들렸습니다. 밤에 보는 아이들 얼굴도 괜찮네요. 자, 되는 대로 조금씩 그냥 훑어가면서 살짝씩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멋있고, 오, 밤이어도 잘 보이네요. 카메라도 안 켰는데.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여서 살짝 이렇게 보여드려도 될까요? 어, 이쪽 아이들은 안 되겠네요. 그림자가 얼룩져서 <laughs> 넘어올게요, 이쪽으로. <laughs> 이 아이는 요새 한참 인기 있는 아이잖아요. 그죠? 페레도트. 자, 어, 여기 아가 달린 거 봐요. <laughs> 이 아이, 이거는 참 여름에 무름병 와서 가운데 구멍이 뽕 났습니다. 수연. 수연도 참 예뻐요. 불편하시겠지만 가운데 물 뽁뽁이 좀 불어줄게요. <laughs> 이 아이도 그렇고, 아, 예쁘죠? 이 아이는 여기 보이네요. 아리엘. 이거는 스노우볼입니다. 밖에도 못 나가고 얘네들은 항상 비닐하우스 안에서 크는데도 물도 들고 얼굴도 예뻐지고 예쁘죠? 이거 아나요? 정말 옛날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생각 안 납니다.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아이도 예쁘고 이 아이도 많이 아시는 거죠.
예쁜 아이, 이 아이도 아이스그린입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도 멋있고 담설이라는 아이예요. 겨울 되면 더 예쁘답니다. 아내가 정말 색이 예쁘게 물이 들어요. 정리해준다는 게 참 정리가 안 되네요. 요 아이 보여드리면 훨씬 더 좀 예쁘게 보이겠죠? 담설. 요즘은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전에는 참 많이 나와서 많이도 심고 했는데 요즘은 잘 나오질 않아요. 아, 이 아이는 어떤가요? 올리브 많이들 아시죠? <laughs> 올여름에 안에서 참 애지중지 어떻게 될까봐 참 저하고는 올리브가 인연이 없어서 사면 죽고 사면 죽고 많이들 떠나보내고 난 다음에 정말 이 아이는 진짜 어떻게 저하고 인연이 되려고 하는지 일 년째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. 아, 이 년 됐나 봐요. 이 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잘 크고 있죠? 이뻐 죽겠어요, 정말. <laughs> 다들 <laughs> 아이들 키우시면서 다 같은 마음이겠지만 저는 일주일에 주말만 와서 보니까 마음이 각별하답니다. 이건 요새 많이 나오죠? 언제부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요번에 샀어요. 조그만 거 있긴 한데 그때는 굉장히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요즘은 많이 싸졌더라고요. 이런 것도 너무 예뻐요. 이게 월금이라는 거예요. 전에는 월금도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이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뻐요. 저한테 와서 아주 이렇게 포트에서 <laughs> 살고 있긴 하지만 예쁘죠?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이 많이 들어요. 지금은 많이 빠졌습니다. 풀일깐지 어쩐 건지 조금 잘못 키우면 훅 웃자라서 이 아이도 배기 싫어요.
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보리. 어머, 아, 이거 봐요. 물 먹었어요. 으, 마르게 둬야 되는지 떼어야 되는지. 안 떨어지는 거 보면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. 음. 아, 내일도 와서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늦어서. 이게 뭔지 볼까요? 아리엘. 이 아이도 아리엘, 이 아이도 아리엘. 아리엘 생각보다 참 이쁘네요. 그죠? 이거 안에서 이렇게 키운 건데. 아리엘. 아, 이 아이 샴페인입니다. 예쁘죠? 저는 샴페인 지금 요 몇 개 갖고 있는데 정말 다들 오래됐어요. 물도 예쁘게 들고 매창 저리 가랍니다. 보세요. 오늘은 샴페인, 이 아이도 샴페인, 샴페인, 또 이 아이도 샴페인입니다. 음, 예쁘죠? 이 아이도 샴페인. 이 진짜 오래된 아이인데 얼굴이 어떻게 잘 자리 잡지를 못하고 계속 고생하는 것 같아요. 명찰 보면 진짜 오래된 거 보이시나요? 자, 이것도 샴페인입니다. 근데 얘는 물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. 이 아이도 굉장히 오래됐어요. 처음에 샴페인 나올 때 샀습니다. 하, 다들 오래돼서 기간을 몇 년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한지 오래돼서 그냥 모르고 키웁니다. 이쁘고 좋아서. 환형이 다르죠? 핑크 샴페인하고 샴페인하고. 근데 요즘은 거의 핑크 샴페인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 아이도, 이 아이도, 또 이 아이도, 이 아이도. 샴페인만 찾아보면 더 있을 텐데 <laughs> 어디 아직 못 찾겠어요. 이거는 아이보리 교배종이랍니다. 근데 아직 시중에 유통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아이보리라고 했는데 어디 명찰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 같은 아이를 보질 못했어요.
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뭐 얼굴 큰 아이 데리고 왔는데 집에서 키우면서 얼굴이 작아졌어요. 한 얘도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데려왔답니다. 같은 아이라고 데려왔는데 참 색깔 안 들었죠. 그리고 뭐가 잘못됐는지 벌레도 끼고 곰팡이도 끼고 그래서 올여름 되게 힘들었어요. 또 이 아이보리는 올여름에 고생 좀 했답니다. 가을에 자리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. 이 아이 세레베리아입니다. 정말 예뻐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안에서, 하우스 안에서 물이 들었답니다. 정말 예뻐요. 아우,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확대를 좀 해도 될까요? 어지럽지 않으실라나? 보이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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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색도 예쁘고, 아이들이 오래되고 자리를 잡으면 정말 별 탈 없이 여름에도 한 번씩 물 주고 했는데 잘 커주는 것 같아요. 잘못되는 아이들도 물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여름에 물 잘못 줘서 이렇게 됐어요. 자, 예쁘죠? 요즘 인기 있는 파랑새. 아, 잘 안 보이네. 자, 뽁뽁이 좀 얼굴 불어주고. 이 아이가 금이라 그래서 갖고 왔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엄마 둘에 아기. 자, 아주 얘도 못, 매창 묻지 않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춥기도 춥고. 아, 월금이라고 얘기했죠? 요즘 잘 없는 아이. 키우기 어려워서 안 나오는 건지 어쩐 건지 잘 안 나옵니다. 세레레. 이 아이 보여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추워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